청소년의 가족관이 십 년 새 크게 달라졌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혼을 꼭 해야 한다는 청소년은 세 명 중 한 명에도 미치지 못했고, 결혼 없이 자녀를 가져도 상관없다는 응답도 크게 늘었습니다. 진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나라 법에서 규정하는 가족은 혼인, 혈연, 입양으로 이뤄진 단위입니다. 하지만 청소년들은 가족의 범위를 이보다 훨씬 넓게 보고 있었습니다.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이 지난해 청소년 칠천여 명에게 물었더니 청소년 열 명 중 여덟 명이 결혼 전 동거에 동의했습니다. 또 외국인과 결혼할 수 있다고 답한 청소년은 열 명 중 아홉 명에 달했습니다. 특히 동성결혼을 허용해야 한다고 답한 경우는 오십이 퍼센트로 과반을 넘겼습니다. 남학생은 세 명 중 한 명 정도가 동성결혼 허용에 동의한 데 비해 여학생은 세 명 중 두 명 정도가 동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려동물과 로봇인간 동물도 가족이 될 수 있다는 데는 각각 구십오 점 육 퍼센트, 육십일 점 사 퍼센트가 동의했습니다. 결혼과 출산을 동일선상에 두지 않는 청소년도 크게 늘었습니다. 결혼을 반드시 해야 한다고 생각한 청소년은 열 명 중 세 명에 그쳐 단 십여 년 만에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특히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감소폭이 더 컸는데 이천십이 년 다섯 명 중 세 명에서 지난해엔 다섯 명 중 한 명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또 결혼하면 자녀를 가져야 한다는 응답은 십구 점 팔 퍼센트였지만 결혼하지 않고 자녀를 가질 수 있다는 데는 육십 점 육 퍼센트가 동의했습니다. 자녀를 입양할 수 있다는 데는 열 명 중 아홉 명이 동의했습니다. EBS뉴스 진태희입니다.